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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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아, 오늘 한 명이 빈 것 같네요, 오늘.
누가 비죠?
왜요?
이쪽 자리가 조금 더 지금 자리가 좀 남네요.
아, 아.
좀, 좀 넓게 앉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여기 좀, 예,
예, 예, 예.
빨리 설명해 주세요.
뭐, 좀 넓은 것 같은데, 아,
아, 여기구나.
네.
예.
여기 우리 또 저희 스네커의 또 대표 얼굴 마담이자 잘생긴 우리 정민이가 개인 사정으로 또 불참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제가 전화해가지고 제 전화를 안 받은 거일 거예요. 예.
<laughs>
아, 오늘 다 같이 모여서 하자고 또 영프가 연락이 왔어요.
제가 또 긴급으로 다 소집을 했죠, 여러분들.
알아요.
딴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또 만난 지 한 삼, 삼 개월 정도 됐나요? 저 이제 좀 어느 정도 친분도 다 생기고 했으니까 우리 또 이렇게 커플로 촬영하고 이러니까 서로 이렇게 얼굴도 잘 못 보고 그랬잖아요.
진짜 오래됐다.
너 나 안 본 지 오래됐잖아.
어, 맞아, 맞아.
에, 서로 잘 못 본단 말이에요. 이거 촬영 아니면 연락도 잘 안 해, 얘네들.
아, 예.
맞아요.
내가 맨날 밤마다 전화하는데 내 연락 하나도 안 받아주고.
한 번도 한 적 없죠. 네.
그래서 그 이참에 여름도 다 오고 하니까 다 같이 빠지를 한번 가보는 건 어떤가?
오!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이 자식들이!
다 돈 내주시는.
돈 다 내세요.
오!
당연히! 우리 여기 상품이 왜 여기 있겠습니까? 에, 여기서 다 이렇게 우리 빠지
아.
아!
비용이랑 에, 에, 요트 비용이랑 에, 다 드려!
사랑해, 사랑해! 와, 미쳤다!
아.
진짜.
뭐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다 같이 이제 수영복도 입고 에, 물놀이도 하고. 수영 잘해야 다들?
아우, 저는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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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다! 말이 없죠? 아! 필요가 없지, 말이.
그걸
제가 또
아,
선수한테 말하면 어떡합니까?
제가 또 헛소리를 했네. 헛소리. 우리 빨리 말해 말해봐요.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근데 빠지가 뭐예요? 아, 아, 그 물 놀인데 막 수상 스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미끄럼틀 이런 정체를 다 말하는 거예요.
예, 산에서 주웠어요?
애니밖에 몰라요, 우리 언니.
<laughs> 걔네는 빠지 안 간대?
투디밖에 모른다고.
<laughs> 걔네는 빠지 안 가?
투디는 빠지 안 가.
아, 투니는 투니는 빠지 안 간다.
일본이잖아. 아, 맞네.
그 뭐지? 그 그냥 되게 나는 거 있었는데 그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아, 아, 바나나 보드 같은 거 말하는 건가?
보트라고. 음, 맞아요. 약간 스릴 있는 거 하고 싶어요.
아.
<laughs>
<laughs> 살짝 레크레이션 쪽.
오빠는요?
저는 이제 저 혼자 좀 더 주시면은 알아서 이제 아름다운 분 제가 찾아가지고 조용히 잘 사건 사고 없이 잘 놀아.
사건
그게
아, 야, 양, 양쪽 다
사고가 과연
저의
빠지겠네요, 그냥.
없을까?
여름 휴가의 이제 로망 이런 거.
놀러 가면 사실 먹는 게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
아.
또 어떤 거를 드시고 싶은지 또 얘기를 좀.
아, 저는 디보션 먹고 싶은데.
아니, 가서 이제 몸매 유지해야 되니까 다이어트 먹고 싶은데.
이야, 혓바닥에 금칠을 이렇게 했네.
아, 이럴 때 살아남자.
아, 나는 소리가 이래서 좋아. 이거 다 보고 배워야 돼. 롱런의 비결이라고.
어.
그러니까 약간 이런 고기 비슷한 거. 약간 고기류를 가장
어,
음, 음, 음,
대표적으로 떠오르지 않나?
어, 맞아요.
음, 음.
근데 약간 그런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저희가 빠지 마지막에는 배고파서 막 먹을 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게임을 해서 여긴 못 먹는 거지. 어떤 그룹은 못 먹게 해서
어,
아, 어, 그런 거 해보고 싶어, 해보고 싶어.
하는 그런 식으로 해. 네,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빠지나 이런 데 가면 레크레이션 우리 장기자랑 한 번씩 해줘야 되잖아. 우리 다 크리에이터니까 장기자랑으로 한번 내기 한번 해가지고 우리 막 상품도 타고 그렇게.
아, 장기자랑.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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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 좋은데요?
괜찮은데? 팀은 여자 팀, 남자 팀 나눠지나요?
커플이죠.
아, 커플.
아,
커플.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어떡하지?
아, 나쁘지 않아요. 뭐.
제 파트너가 그걸 해줄까요?
커플.
커플.
<laughs> 정민이 성향으로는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내가 엉덩이 춤추는 것보다 얘가 엉덩이 춤추는 게 더 웃겨.
그래, 골반, 우리는 골반을 준비해보도록.
어. 너는 설득만 하면 돼.
<laughs> 설득이 제일 어려운 건데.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마음의 문만 열면 돼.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저희 또 사실 거기 가면은 의상이 또 궁금하긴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남자 두 분은 되게 몸이 좋으시잖아요.
그니까.
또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뭔가 있을까요?
아,
뭐, 뭐, 많이 커?
지금 영포 오빠는 몸이 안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저희 한번 까요?
아!
저, 저랑 같이 복근 만들어요.
자, 깜짝 놀래요. 그림자 깜짝 놀래요, 진짜.
여기 씨지팀이 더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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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여기 오빠에서.
아, 진짜, 아이씨. 내가 오늘, 오늘만 봐준다.
아, 아, 진짜.
아니 그래도 여성분들은 평범복 또 원하는 스타일이 있나요?
특별하게 없을 것 같아.
어,
언니는 근데 좀 기대된다.
맞아, 맞아. 이게 되게 이, 이 소녀는 기대가 돼.
<laughs> 약간 애니에 나온
맞아.
나는
뭔가의
그렇게 입어주세요.
세상에서 래시가드가 제일 싫어.
약간 원펀맨 옷 막 이런 거.
<laughs> 누가 개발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난 래시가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갖다 싹 다 금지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에? 자, 이렇게 또 다 얘기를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앞으로 재밌는 우리 컨텐츠 한번 다 생각해가지고 바닷가에서 또 우리 비키니, 그다음 우리 래시가드 이렇게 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비키니 안 입는다니까.
다 동의한 거죠?
래시가드 맞아요?
좋아! 하나, 둘, 스네이커 가자!
아자!
가자!
어, 그럼 오빠는 복근 만들어 와요?
노력은 진짜 열심히 해볼게.
만들어야지.
나도.
그럼 저희도 비키니 입으려고 노력은 해볼게요.
아, 그래, 노래.
야, 이제 내가 다 찢어버릴 거야 이제. <laughs> 야, 야, 여기 봐, 여기 봐. 야, 이게 클래스라고. 바캉스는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어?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씨, 야, 야! 안녕. 바이바이. 멀어져라.